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며칠간 고열로 고생하다가 온몸에 발진이 돋는 아기들이 있습니다. 할머니들이 홍역은 아닌가 하고 고민하게 만드는 병, 오늘은 돌발진과 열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용어부터 명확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돌발진이란 말부터 설명을 드립니다. 돌발진은 발음을 잘해야 되는데 돌발진으로 발진이 돌발적으로, 다시 말하면 갑자기 생긴다는 이야기입니다. 돌 때 생긴다는 돌발진이라고 잘못하시는 부모도 있는데 돌발진은 아기의 나이인 돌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이름입니다. 간혹 돌발진을 돌치레라고 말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 말은 돌발진만 말하는 것이 아니고 돌 근처에 열이 난 후 피부 발진이 생기는 병이나 열나는 병을 모두 돌치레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돌발진도 돌과 상관없기 때문에 돌 되면 걸린다거나 돌이 지나면 이제 안 걸리는 병이 아닙니다. 그리고 열꽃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열꽃은 열이 난 후나 열이 나는 동안 피부에 발진이 생기는 모든 것을 열꽃이라고 합니다. 열꽃이란 말은 병 이름이 아니고 열과 연관되어 생긴 모든 피부 발진을 열꽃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돌발진은 병 이름이지만 돌치레나 열꽃은 병 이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돌발진은 주로 헤르페스 계통의 바이러스들이 일으키는 병인데 생후 6개월부터 2년 사이에 잘 걸립니다. 6개월 이전에는 엄마 뱃속에서 면역을 받아 나와서 잘 걸리지 않습니다. 돌발진의 특징은 고열이 난다는 겁니다. 3일에서 5일까지 고열이 난 후에 열이 떨어지면서 열꽃이 피는 것이 또 다른 특징입니다. 일반적으로 열이 떨어진 후 12시간에서 24시간 이내에 발진이 생깁니다. 열꽃은 몇 시간 만에 없어지기도 하지만 보통 하루나 이틀 가는데 3일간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열꽃은 가렵지 않는 것이 보통이고 무섭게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흉터나 착색이 남지 않고 아무런 문제 없이 발진은 저절로 좋아집니다. 돌발진을 장미진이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돌발진은 고열이 먼저 나는데 고열에도 불구하고 아기가 많이 아파 보이지는 않습니다. 특히 열이 조금 떨어질 때는 열이 있는데도 아기가 잘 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심하게 나던 열은 갑자기 떨어지고 열꽃이 몸통에 생기고 얼굴과 팔다리로 퍼집니다. 열꽃이 굉장히 많이 생기기 때문에 겁나 보이지만 열꽃 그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콧물이 나기도 하고 설사가 동반되기도 하지만 심하지는 않습니다.
열이 떨어지면 많이 보채기도 하는데 대개 밖에 나가면 보채는 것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열이 나는 동안은 전염이 되지만 열꽃이 피면 무섭게 보여도 전염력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눈이 붓고 눈이 아프기도 하고 잘 안 먹고 임파선이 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돌발진은 열이 떨어지고 발진이 생기기 전까지는 돌발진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부모들은 당연히 모르는 경우가 많고요. 병원에서 진찰을 받아도 열꽃이 피기까지는 확실하게 모르는 경우도 제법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열이 나는 경우 이게 돌발진인지 다른 병 때문에 열이 나는지를 확실하게 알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열이 날 때는 해열제만 먹고 기다리지 말고 소아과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요로 감염과 같은 병은 열이 나는 것 외에 특별한 다른 증상이 없는 경우도 있어서 해열제만 먹고 기다리다가는 진단이 늦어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요로 감염뿐 아니라 가와사키 같은 다른 병도 부모가 구분하기 힘들 겁니다. 돌발진이 있으면 고열 때문에 열성경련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고열과 잘 먹지 못해서 탈수 증상이 생기는 수도 있으니까 수분 섭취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돌발진 그 자체는 바이러스가 원인이기 때문에 특별한 치료약은 없지만 고열이 나거나 보챌 때 해열제를 먹이는 등 증상에 따른 대증치료를 소아과에서 하시면 됩니다. 돌발진이 있는 경우 부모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우선 열이 날 때 소아과의 진료를 받으라는 겁니다. 감기는 고열이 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열이 날 때 돌발진 진단을 붙이기 위해서라도 소아과를 방문해야 되지만 열이 떨어지고 열꽃이 펴서 돌발진이 확실하게 확인될 때까지 다른 병은 아닌가 확인하기 위해서도 진찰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열 문제입니다. 돌발진은 고열이 나고 해열제를 먹어도 3일에서 5일까지 열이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부모들이 열 때문에 고민합니다. 열이 심해도 아기의 상태가 나쁘지 않고 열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 컨디션이 좋아 보이면 열이 나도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처방받은 해열제 꾸준하게 먹이고 옷을 가볍게 입히고 물을 충분하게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해열제를 먹여도 열이 떨어지지 않아도 처방받은 해열제의 용법과 용량을 초과해서 먹여서는 안 되고요. 소아과의사의 처방 없이 성분이 다른 두 가지 해열제를 함부로 교차 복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돌발진을 예방하는 방법은 손을 잘 씻는 것이고 한 번 걸리면 그 바이러스에 의해서는 다시 걸리지 않습니다. 돌발진은 바이러스에 의한 병이지만 전염력이 강하지 않아서 대유행을 일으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열이 떨어지면 발진이 심해도 등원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지만 사람들이 겁을 내서 싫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좋아질 때까지 쉬는 것이 좋습니다. 돌발진의 대부분은 별 문제가 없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는 주의해야 됩니다. 열이 나는데 아이가 많이 아파 보이거나 열이 닷새 이상 가거나 발진이 3일 이상 가거나 탈수가 심하거나 열성경련을 하는 경우는 바로 다시 소아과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고열이 난 후 열꽃이 심하게 피었더라도 돌발진 진단이 붙고 아기의 상태가 나쁘지 않으면 이제 곧 병이 좋아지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